그러면 이게 깨닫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그겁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이 내 생각에 의해서 보여지는 것이다. 이거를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이 바뀌면 보이는 게 다 달라져요. 그런데 이거를 모르는 겁니다, 이게. 가령 이제 눈병 난 사람이 하늘을 보면 그 하늘이 이상하게 보입니다. 무지개로도 보이고 안개로도 보이고 보여요. 근데 이건 자기 눈병에 의해서 보이는 것이지 하늘에 그런 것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모릅니다. 몰라요. 그래서 이것을 미혹의 감옥이라고 그러고 무지의 감옥이라고 그러고 번뇌의 감옥이라고 그래요. 술 취한 사람이 술에 취하면 다 판단을 잃듯이 그게 술 취한 감옥이 되지 않습니까? 그게 미혹의 감옥이죠. 이 무지의 감옥에 우리가 빠져가지고 나의 진실을 모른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참다운 깨달음을 얻게 되면 지금까지 내 눈에 보인 하늘, 내 눈에 보인 땅, 내 눈에 보인 삼라만상 우주 만물이 다 달라진다. 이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능엄경에서는 50말을 얘기했습니다. 근데 그 50말을 이야기한 첫 번째 부분인데요. 그 첫 부분에 속하는데 그런 말이 있습니다. 당지 마땅히 아주 꼭 유념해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다. 허공이 생여심내니라. 이 우주에 있는 한량없는 허공이 너의 마음 안에서 나왔나니라. 이걸 얘기를 해요. 아주 이게 미치는 겁니다, 이게. 저 넓은 허공이 내 마음 안에서 나왔다니. 이거를 확실하게 믿으면 금방 깨달아요. 이거 안 믿으면 못 깨달아요. 그래서 이 신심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허공과 비슷한 게 아니라 생여심내, 너희 마음 안에서 나온 것이 비유를 하자면 유여 편운이 점태허리이니라. 마치 저 큰 허공에 조각구름 하나가 떠 있는 것과 같다. 그래서 내 마음은 허공이고, 또 그 허공이 내 마음이 허공을 만들어낸 것은 마치 허공 안에 조각구름이 하나 떠 있는 정도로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서는 이제 비유로 내 마음이 허공이라면 허공은 바로 조각구름과 같다. 이렇게 모든 것을 내 마음이 만드는 거지, 허공이 본래 저게 마음 밖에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이거를 이제 얘기합니다. 근데 허공도 그런데 항제 세계 제 허공야, 하물며 모든 세계가 허공 안에 있는 것이야 더 말할 게 있겠는가. 허공이 내 마음에서 나온 것이 마치 저기 우주 안에 구름 한 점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대층이고 그런 비율인데, 이 허공 속에 있는 이런 물건 하나쯤들이야 이거 말할 게 뭐 있는가, 다 자기 인식에서 나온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어떻게 돼 있는가? 너희 여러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여등 1인이 발진기원하면 진심을 일으켜서 근원에 돌아가면 자 시방공이, 이 시방의 허공이 개실소운 하나니라 다 없어진다 이랬어요. 이게 아주 문제예요. 우리가 깨달음을 얻게 되면 시방허공이 다 없어진다. 자 시방공이 개실소운이라. 녹을 소자가 있고 죽을 운자가 있어요. 소운, 소운한다. 그런데 운하 공중의 소유국토가 어찌 허공 속에 있는 국토들이 이불 진열가 없어지지 아니함이 있겠는가. 이게 능엄경 9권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이게 아주 대단히 중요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 우주가 내 생각에서 나왔다 이거죠. 근데 깨달음을 얻게 되면 이 우주가 다 없어져요. 다 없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에 이제 비밀이 있고 여기에 아주 핵심이 있거든요. 그러면 석가모니 부처님이 보리수나무 아래서 깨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부처님이 깨쳤는데 왜 허공이 저렇게 멀쩡하게 있냐 이거요. 그렇죠? 여기에 이제 비밀이 있는 거예요. 부처님이 깨닫기 전에 본 허공하고 깨달은 뒤에 허공은 달랐어요. 그래서 깨닫기 전에 본 허공은 깨닫는 순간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럼 우리가 보는 허공은 우리가 만들어낸 허공이에요. 우리 업이 만들어낸 허공이고 우리 생각이 만들어낸 허공이다. 그래서 중생이 하나 있으면 세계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천대천 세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보던 세계가 없어진 거지 우리의 업은 그냥 있는 거예요. 우리의 업이 그냥 있으니까 부처님이 성불해서 부처님이 보던 세계가 없어져도 우리의 세계는 그냥 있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문제거든요, 이게. 그래서 아이가 보는 세계는 아이가 보는 세계 그대로 있고 어른이 보는 세계는 어른이 보는 세계 그대로 있고요. 닭이 보는 세계는 닭 세계가 있고 소가 보는 세계는 소 세계가 있고 이게 전부 업식입니다, 이게. 모기가 보는 세계는 모기가 보는 세계가 있고요. 참새가 보는 세계는 참새가 보는 세계가 있고 이게 업식이에요. 근데 이 진실을 봄으로 말미암아 그 진실을 보기 전까지 자기가 업식으로 만들어 놓은, 자기 인식으로 만들어 놓은 세계는 없어진다. 그래서 허망한 것이 사라지고 진실한 것이 열리는 거예요. 이게 진락입니다. 이게 참다운 즐거움이라는 거죠. 참다운 즐거움. 아주 중요해요. 그럼 예를 들면 우리가 꿈을 꾸다가 꿈에서 깨면 꿈에서 본 거 싹 없어져요. 꿈에서 깨는 순간에 꿈에서 본 건 다 없어집니다. 그 어떤 분은 그래요. 아, 내가 어제 저녁에 꿈 꿨는데 좋은 꿈인지 나쁜 꿈인지 해몽해달라고. 그 해몽할 거 없습니다. 해몽할 거 없어요. 꿈은 꿈이에요. 그러면 또 안 좋아하더라고요. 왜 해몽을 안 해주냐고. 아, 이거 할 거 없으니까 없다고 그러지. 정말 그렇게 중요하면 부처님이 해몽했을 거 아닙니까? 꿈은 꿈에서 벗어나는 게 중요한 거지. 그걸 계속 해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유마경이 있는데요. 유마경에 이제 불국품이라고 하는 품이 제일 앞부분에 나오는데 그런 말이 나옵니다. 보살이 욕득 정토, 보살이 정토 세계를 얻으려고 하면 당정기심, 자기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된다. 수기심정, 자기 마음이 어느 정도 깨끗해졌느냐에 따라서 즉 불토정이니라, 불토가 깨끗해지나니라. 내 마음이 완전히 깨끗해졌으면 자기 보이는 세계가 완전히 깨끗하고요. 내 마음이 조금 덜 깨끗해졌으면 보이는 세계가 덜 깨끗하고, 자기 마음이 변하는 대로 세계가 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제자들이 의심을 합니다. 왜 의심을 하느냐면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 성불하기 전에 도를 많이 닦아서 마음이 깨끗해져서 부처님이 됐을 텐데 부처님이 그 성불했는데도 왜 이렇게 세계가 깨끗하지 않느냐? 부처님 마음이 혹시 더러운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또 부처님이 그걸 눈치를 챘어요. 부처님도 눈치 빠릅니다. 그냥 중생 마음을 알아요. 그래서 질문을 합니다. 이제 밝은 해를 보지 못하는 맹인이 있는데 맹인은 밝은 햇빛 아래서도 햇빛을 보지 못한다. 그 허물이 해에 있겠느냐, 맹인에게 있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어디에 있는 거예요? 햇빛이 그 맹인의 눈을 뚫고 들어가서 못 보여주는 그 허물도 있긴 있죠. <laughs> 그렇잖아요. 네. 근데 제자들이 그렇게는 또 말 안 하더라고요. 그래야 한 번 더 혼날 텐데 <laughs> 그거는 맹인한테 있습니다 이랬어요. 이렇게 이 세계가 본래 깨끗하다. 세계가. 근데 번뇌에 가려서 너희들이 스스로 못 볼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번뇌에 가려서. 이게 아주 핵심이거든요. 그 아무리 해가 밝아도 눈이 가려져 있으면 못 본다. 아무리 세계가 아름답고 신비롭고 깨끗해도 번뇌가 가려져 있으면 못 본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놓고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이 신통을 보이십니다. 어떻게 신통을 보이느냐면 부처님 발가락으로 땅을 착 눌러요. 이런 게 종종 나옵니다. 이런 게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런 거 나오죠. 이런 데서 힌트 받은 거예요. 발가락으로 땅을 탁 누르니까 지금까지는 보지도 못한 그런 듣지도 못한 세계들이 쫙 펼쳐져요. 펼쳐져. 그러니까 평소에 보지 못한 세계를 너희들이 보느냐라고 묻습니다. 그게 본다. 지금 너희들이 보는 세계가 바로 나의 불국토 세계다. 근데 이거를 너희들 힘으로 못 보기 때문에 너희들이 볼 수 있는 만큼만 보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또 이제 부처님이 신통으로 너희들이 지금 어디에 앉아 있는지 봐라 해가지고 보니까 전부 중생들 앉아 있는 곳이 부처님 앉아 있는 연화자 좌대우에 앉아 있다는 겁니다. 연화자 좌대우에. 그게 바로 그 깨침의 세계예요. 우리가 아무리 자기 방에서 누워 있어도 꿈을 꾸면 모르듯이 우리 앉아 있는 이곳이 그게 그 아주 정토고 그게 아름다운 곳이고 그것이 진리의 곳인데 스스로 이 업식과 몽식, 의식에 사로잡혀서 끊임없이 걱정만 하고 근심만 하다가 고통이 없는 가운데서 고통을 얻어가지고 못 벗어난단 말이죠. 그래서 즐거움이 있는 가운데 즐거움을 또 모르고 찾지 못하고, 그래서 이제 부처님이 깨달음의 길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